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최면 영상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음, 한 달 동안 꾸준히 매일같이 아침마다 이 영상을 들으시면 음, 머리도 맑아지고 이렇게 살도 빠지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주변 정리하셨으면 눈을 감아보세요. 이 최면은 언제든지 중단하거나 끝낼 수 있습니다. 눈을 뜨거나 말을 하거나 몸을 움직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우선 당신과 함께 몸을 여행하며 주의를 각 신체 부위에 기울여 볼 거예요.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발에 의식을 가져가 보세요. 이전보다 발을 더 뚜렷이 느낄 수 있습니다. 발바닥, 발가락, 발등, 발 뒤꿈치, 발목까지 지금 이 순간 발이 어떤 상태인지 느껴보세요. 나의 발이 바닥에 닿아 있는지 혹은 공중에 떠 있는지. 다음으로 종아리에 주의를 기울이면 종아리가 바닥에 닿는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무릎과 무릎 뒤쪽, 허벅지로 올라가며 양쪽 다리 전체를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이어서 하체로 주의를 옮기면 엉덩이가 바닥에 다 지탱되는 느낌을 느낄 수 있고, 허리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허리에서 어깨, 목까지 등 전체가 이어지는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팔에 의식을 가져가면 위팔, 팔꿈치, 아래팔, 손목, 손, 손가락 끝까지 집중해서 느껴보세요.
이 순간 팔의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몸 전체를 있는 그대로 느끼며 마지막으로 머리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머리가 바닥에 닿아 있는 느낌, 뒤통수, 정수리, 눈썹, 눈, 그리고 코와 입까지 얼굴 전체의 감각을 느끼며 당신은 지금 몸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잠시 이 상태를 유지하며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이제 당신을 무의식의 세계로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의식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이 지금 열립니다. 지금 당신의 무의식의 문이 열렸어요. 무의식은 모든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다 해결하고 당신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어나는 대로 두면 됩니다. 이제부터 다이어트 암시문을 세 번씩 반복해서 선언하도록 합니다.
먹고 싶은 충동은 나에게 덜 중요하고 내 몸이 더 많이 소중하다. 먹고 싶은 충동은 나에게 덜 중요하고 내 몸이 훨씬 더 소중하다. 먹고 싶은 충동은 나에게 덜 중요하고 내 몸이 훨씬 더 소중하다. 나는 감정을 다른 방법으로 돌보고 다스린다. 나는 감정을 다른 방법으로 돌보고 다스린다. 나는 감정을 다른 방법으로 돌보고 다스린다. 나는 의식적으로 건강을 위한 음식을 선택한다. 나는 천천히 의식적으로 건강을 위한 음식을 선택한다. 나는 의식적으로 건강한 음식을 선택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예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 나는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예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 나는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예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 나는 안전하고 충분하다. 나는 안전하고 충분하다. 나는 안전하고 충분하다.
배고픔의 소리는 즐겁고 그때마다 빠지는 살의 소리가 들린다. 배고픔의 소리는 즐겁고 그때마다 빠지는 살의 소리가 들린다. 배고픔의 소리는 즐겁고 그때마다 빠지는 살의 소리가 들린다. 나는 몸에 필요한 만큼만 섭취한다. 나는 몸에 필요한 만큼만 섭취한다. 나는 몸에 필요한 만큼만 섭취한다. 나는 먹는 것은 덜 중요하고 건강한 음식에 관심이 더 많다. 나는 먹는 것은 덜 중요하고 건강한 음식에 관심이 더 많다. 나는 먹는 것은 덜 중요하고 건강한 음식에 관심이 더 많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고 가치가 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고 가치가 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고 가치가 있다. 무의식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무의식은 훨씬 현명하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이 당신 안에서 작동하도록, 지금 읽은 암시문이 작동하도록 그냥 두세요. 이제 무의식의 문이 천천히 닫힙니다. 그리고 지금 닫혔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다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원하는 당신의 미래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은 어떤 모습인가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당신이 이 생각 속에서 음식을 바라보았을 때 어떤 음식을 선택합니까? 당신이 스트레스 받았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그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혹은 명상으로 풉니다. 그곳에 음식은 보이지 않아요. 산책을 하거나 달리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그 감정이 느껴진다면 그 감정에 색이 있나요? 혹은 빛을 발하고 있다면 더 크게 해보세요. 그 감정의 크기를 더 크게 해보세요. 이제 그 감정도 지금 보신 이미지는 당신의 것입니다. 천천히 당신은 그렇게 되어 갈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을 최면에서 깨우도록 할게요. 제가 하나에서 다섯 가지 셀 텐데 다섯 가지 세면 눈을 뜨게 됩니다. 하나, 다리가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둘, 배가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셋, 가슴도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넷, 발을 가볍게 움직이고 몸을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다섯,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눈을 뜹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을 반복해서 들으시고 최면 속에서 제가 질문했을 때 나타났던 이미지나 느낀 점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